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음교정센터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일 번 카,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십시오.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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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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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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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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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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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키. 이 번 여기서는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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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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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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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큐. 이 에, 복모음이 있는 이 글자를 에, 읽기가 조금 어려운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에는 더 정확히 읽기 위해서는 야는 이아의 합, 여는 이어의 합, 요는 이오의 합, 유는 이우의 합이므로 이것을 에, 에, 조금 어, 여기에 맞추어 읽자면은 이아, 캬가 이아로 관련시키면은 키아, 캬, 키아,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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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그냥 캬 하는 것보다는 캬, 캬, 캬 이게 더 쉽습니다. 예, 켜는 키어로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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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쿄는 키오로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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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큐는 이우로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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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어, 그럼 다음은 일과 이의 글자들을 한데 모았습니다. 카, 캬, 크, 켜, 코, 쿄, 쿠, 큐, 크, 키. 이거 읽기가 조금 잘 안 되는 에, 그 분은 아야와 관련시켜 주십시오. 그러면 아야, 카, 캬, 어여, 크, 켜, 오요, 코, 쿄, 우유, 쿠, 큐, 으, 이, 크, 키, 예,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한글 중에서 우리 한글 중에서 예, 이번에 있는 카, 겨, 교, 큐와 같은 에, 발음이 제일 어려운 발음이고, 여기 있는 예, 일 번의 카, 크, 코, 쿠, 크, 키는 이게 어려운 게 아니죠. 그러면은 우리 한글 중에서, 우리 말 중에서 더 이상의 더 발음하기가 어려운 것은 예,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에, 에, 읽을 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선생님이 발음하는 것과 같이 읽을 수 있다면은 아무런 발음에 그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럼 요 카, 캬, 크, 켜를 에, 노래에 맞추어서 한번 읽어봅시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서쪽 하늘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그럼 에, 작은 별 노래에 맞춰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 캬, 크, 켜, 코, 쿄, 쿠, 큐, 크, 키, 카, 카, 카. 한 번 더. 가, 캬, 크, 켜, 코, 쿄, 쿠, 큐, 크, 키, 카, 카, 카. 가, 캬, 크, 켜, 코, 쿄, 쿠, 큐, 크, 키, 카, 카, 카. 됐죠? 아, 다음 녹음해서 잘못된 부분 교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예, 그 읽지만 말고 어, 공책에 글자를 크게 써가면서 읽어가면서 몇 번 써 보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